알프스라고 하는 걸로 여과해도 삼중수소 남고 각종 암을 유발한다고 합니다. 현재 기술로는 제거 방법이 없대요. 예.
아니 뭐가 어쩌고 저째? 아나 이 새끼 이거 오염수 마시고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이거? 지금 마삼중 흉내내는 거야 뭐야? 당대표란 사람이 내부 총질을 해? 죽고 싶어?
예, 무슨 말씀이세요? 아이고 참, 이건 전 정권 때 보도잖아요. 야당 때 한 말이라고요. 야당 때. 예. 아니 각하도 전 정권 때는 MB 근혜공주님 구속수사하고 종북앞잡이 활동하셨지 않습니까?
뭐 하긴 그렇지. 근데 뭐? 종북 앞잡이? 그 말이 되게 거슬리네. 어? 뭐가 내 엉덩이를 이렇게 건드리냐? 어?
원래 우리 정통 자유민주주의 진영은 때에 따른 변신에 능합니다. 저는 그러한 카멜레온 정신을 가진 각하를 존경합니다.
이야, 그 예전에 홍카보다 허리를 더 접었네, 더 접었어.
저보다 허리를 덜 접는 언론은 이제 죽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좋아, 내가 구속시킨 MB가 키운 조선제일 언론장악 기술자. 아주 믿음이 가는구나. 어?
헤헤, 충성, 충성. 이동간의 군가를 시작한다. 군가는
멸공의 횃불. 아, 이거는 공산전체주의 세력이 들어야 되는데.
용산전체주의요?
공산전체주의 임마. 나 참 그.